안녕하세요. 엑셀팁과 아이티의 최훈애비입니다. 오늘은 엑셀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글자 입력한 다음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셀에 글자를 입력을 해보겠습니다. 클릭을 한 다음 씨 삼에 클릭한 다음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문장을 하나 쓰고 있습니다. 그런데 얼핏 보기에는 씨 삼부터 디 삼, 이 삼의 문장이 걸쳐 있는데요. 실상은 수식 입력줄에도 글씨가 보입니다. 입력한 텍스트가 보이는데요. 실제로는 씨 삼 셀에만 텍스트가 입력이 된 겁니다. 디 삼이나 이 삼에는 입력이 되, 되지 않았습니다. 디 삼을 클릭하니까 입력줄에 공란이 되었죠. 늘려보니까 씨 삼에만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. 씨 삼의 셀이 D하고 E까지 연결되어 있는 것이죠. 걸쳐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마르고인데 미르고로 입력을 했는데 이것을 수정해 보겠습니다. 셀에서 입력하기는 좀 힘들고요. 그래서 수식 입력줄에 미를 블록을 한 다음에 마로 입력을 하고 수정을 하고 엔터 치면 수정이 됩니다. 수정은 수식 입력줄에서 수정하면 됩니다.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